아. 아이고, 잘한다. 올라가. 부정이 얘 오라 그래봐. 뛰어가게. 어? 그렇지. 아이고, 안다고 또 뛰어가는 거 봐라. 바보야. 계속 가. <laughs> 아이고, 천봐. 아깐 잘했어. 올라가. <clears throat> 아, 오 분간 휴식 이런 거 없어요? 네? 저희 지쳤는데. 아이고, 힘들어. 아, 슈렉, 나 좀 밀어라. 어? 나 좀 밀어라. 얘 넌 주인보다 앞서가냐? 나 죽는다. 아, 아이고, 힘들어. 아이고야, 다리야, 다리. 벌써 풀렸다. 아이고, 힘들어. 언제 가나? 아이고.
자기 동네 사람이 그런 거.
도장님! 오 분간 휴식 없어요? 네? 오 분간 휴식 없어요? 아, 왜, 내가 왜 이렇게 시끄럽지? 아이고. 계속 죽는다. 아야. 빨리 와. 뒷모습밖에 안 보이네. 가자. 올라가, 계속.
걔는 안 나오더라고. 걔는, 걔는.
아, 나 죽는다. <laughs> 너도 목만 있지? 아이고. 독사봉 생각나네. 아이고, 너도 지쳤냐? 빨리 가.
야, 어서 가, 이 새끼야. 딴짓 하지 말고. 가자. 야, 하지마. 자, 나, 나 진짜. 야, 임마. 하지 말라니까. 야. <laughs> 너도 지쳤지? 가자, 하지마. 빨리 와. 오케이. 간다. 저기, 조금만 올라가면 나온다. 대장님! 거기가 고지야? 더 가야 돼? 왜 말이 없어? 안 들려, 크게. 쉬었다가 가? Thank you. 너 빨리 와. 야, 빨리 와. 나 보지 말고 빨리 와. 슈렉. 먼저 올라가. 가. 아, 인형한 것 같다. 아이고야. 아이고야. 아이고, 힘들다. 야, 더 가야 돼. 일로 와. 아직도 또 있네. 아, 아직 더인가 봐. 고지예요? 어, 미안. 미안. 괜찮아? 미안해. 어, 고지인가 봐. 아닌가? 또 있네. 어, 큰일 났다. 언제 가냐? 대장님! 오 분간 휴식이라며! 저거 좀 더 가야 돼? 아, 미안해. 왜 계속 밟히냐?
아래서 못 보던 게 많이 보여.
왜? 인터뷰. 인터뷰. 아, 정상을 앞두고 어떠세요, 소감이? 네?
힘들어.
그냥 힘들어?
어, 좀 힘들어.
말이 그렇게 짧아, 왜?
어.
밥 안 먹었어?
아유.
여기가 아닌가벼? 아니야?
어, 좀 더 가야 돼.
부장님은 소감 한마디 어떠세요?
아이, 뭐 별거 아니지 뭐.
그, 이 시간 누가 모이라 그랬어? 쌍탕? 쌍탕 욕 한번 해.
인복 더 가자.
허용해줄게. 쌍탕. 왜 글로 가?
여기래요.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 네? 묵비권이에요? 어, 얘 어디 갔어요? 너는, 너는 그래도 좋아? 멍멍 해봐. 야, 멍멍 해봐. 멍. 멍멍. 우리 물, 물 먹자, 물 먹자. 아유, 잘한다. 우리도 물 먹자. 너는 물 먹을래, 안 먹을래? 너 얼음, 너 눈 먹어, 눈. 너는 눈 먹어. 대장님, 물 한 모금만 주세요.
오백 원.
아, 이 대장님 무슨. 대장님, 오백 원짜리 안 갔어. 따줘야지. 촬영하는데. 야, 오! 저기는 더 좋은 거 먹는다.
야, 아무데나 주둥이 놀지 마.
백 년 그거 다 먹었어? 맹물이야, 백 년 동안이야?
백물.
어?
백물.
어.
백 년 동안이야.
그럼 백 년 동안 좀 줘. 혼자 먹지 말고.
아이씨,
얘도 목 말려갖고 지금 어, 얘 어, 이거 봐, 얼음 먹는다.
그만 먹어.
이따가 저기
나도 찍어줘 지금. 나, 나도, 나도 여기 정상이 아니지만 정상인 듯하고.
연예, 연예인인가, 씨.
아.
이거 봉수.
야, 그만 먹어, 이씨. 물 없어. 한 번 다 먹냐?
아휴, 못 먹겠다 너 지금 너 때문에 무서워서. 아,
이씨.
백 년 동안도 먹고 싶은데 얘는 물을 안 주니. 얘, 얘 봐, 얘 봐. 어, 눈 먹는 거 봐, 불쌍해. 그거 많이 먹고 와. 그렇지, 얘 봐, 쟤 봐. 얘는 진짜, 야, 유격이야, 유격. 더 먹어.
너도 재면 핥어.
쟤 봐, 쟤 먹는 거 봐.
핥으라고.
더 먹어. 아니, 더 먹어. 많이 먹었어? 야, 완전 야생인데, 야생? 야, 잘한다. 더 먹어. 아, 이뻐. 많이 먹어. 얘는 힘이 남아돌아. 부럽다. 어야, 진짜 잘 논다. 짠짜자자자, 짠짜자. 짠짜, 신났어, 신났어.